삼월 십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구 장 삼십일 절 말씀 주님 뜻대로라는 제의 말씀 드립니다. 하나님의 원함의 첫째 조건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뜻에 완전히 순종하고 하나님 뜻에 맞춰 살겠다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게 될 때에 그의 백성이 되어 하나님께 영원까지 인도함 받게 되는 겁니다. 완전한 순종의 고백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권능을 받아들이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부터의 작정입니다. 기도를 가르쳐달라고 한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에 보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까지 땅에서 이루어지어다, 그렇게 되어 있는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시고 거룩하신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전능하신 하나님 목표이기 때문에 모든 역사는 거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겁니다. 심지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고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말씀합니다. 반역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 뜻에 역행하는 게 반역입니다. 그게 죄입니다. 하나님 뜻에 역행하고 거부하고 배반하는 게 죄인 것이죠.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를 따먹은 하나님 뜻을 배역한 것부터가 바로 죄의 시작인 것이죠. 여기에 모든 게 해답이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 뜻에 역행하면서 하나님께 반역한다면 그 무엇도 기대할 수가 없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벌써 눈치 빠른 분들은 음 그런 게 있었구만. 주 뜻대로 생해야 되겠구만. 그렇게 하고 결단할 겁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십일 절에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우리의 기도도 뜻대로 행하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무슨 일이 불가항력적으로 닥쳐가지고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고 곤경에 처했을 때에 그 상황은 이미 풍랑인 바다에서 노를 잃어버리고 키가 부러진 배를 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자신의 모든 의지와 행위를 멈추고 주의 전능하신 손에 맡겨드리고 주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주께 얹히는 거예요. 주께 업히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구 절에 그러면 하나님 뜻대로 고난을 받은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그리 말씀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되는 거예요. 길은 열리는 겁니다.
디 카네기의 믿음의 길은 걸어가면 길은 열린다라는 그런 말을 합니다. 누가 길을 열어주시는가? 그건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완전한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는데 공헌하는 이들은 그들의 살아가는 모든 것에 길이 되어 주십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걸어가는 길에는 모든 매체들이 그들을 돕기 위해서 준비된 조건들을 갖춰놓고 기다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모든 게 합력해서 선을 이루느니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뜻에 맞춰 살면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거예요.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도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아버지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아무거나 되는 게 아니에요. 아버지 하나님 뜻을 앞세우고 나아가세요. 아버지께서 기뻐하실 것을 행하도록 하세요. 자기 고집대로 나가지 마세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봐야 소용없어요. 자신이 원하는 게 하나님 뜻에 부합되는 것인가를 먼저 묻고 그리고 하나님 뜻대로 되어지기를 간구해야 되는 겁니다. 주님께서도 요한복음 오 장 삼십 절에 내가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노라. 나는 나의 뜻대로 하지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 뜻대로 하려 함으로 내 심판은 의롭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물며 우리가 하나님 뜻에 반해서 고집하되면 그게 어찌 되겠습니까? 주님께서는 마지막 십자가 죽음의 그 잔조차도 하나님 뜻대로 되어지기를 기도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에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렇지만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해주십시오. 그렇게 말씀했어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게. 이 노래 복음성가 잘 아시죠? 이게 누가 지은지 아십니까? 인도의 썬다싱 목사님이 작사 작곡한 거예요. 그 썬다싱 목사님은 하나님 뜻을 앞세우고 살아가는 그런 복된 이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